Time stops when I'm falling for you. The world stops spinning. My head is spinning too. Time stops when I'm falling for you. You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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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ou.
더블유티입니다. 돌아온 퍼즐 이벤트 오늘도 일 티어 추천 보상할 거고요. 퍼즐은 뭐 다들 아시다시피 조각받기 하셔가지고 퍼즐 갱신을 하는데, 갱신해서 내가 원하는 최종 보상 좋은 거 나올 때까지 갱신한 다음에 지르시면 됩니다. 펄 여유 되시는 분들은 그냥 막 지르면 되고요. 펄 여유 안 되시는 분들은 제가 만들어드린 티어에 맞게 지르시면 되고, 펄 여유 없으신 분들은 진짜 초 일 티어 하나에 몰빵 때리시면 됩니다. 자, 일단 전 교본 필요 없으니까 제끼고요. 네, 악세 스물다섯 개 필요 없이 제끼겠습니다. 네, 전 다 제끼도록 하겠습니다. 전 안 살 거예요. 자, 일 티어 보상 추천해드리겠습니다. 자, 요게 지금 일 티어 보상표입니다. 야, 오른쪽에 이거 약간 색깔 잘 안 보이죠? 홈페이지 개떡같이 해놔가지고 이런데, 자, 일 티어 보상 어디에 있는 겁니까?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저 초밥 보이는 위치가 일 티어 보상 자리입니다. 요 위치가 일 티어 보상 자리. 여기 어떤 거에 나오는지에 따라서 공짜로는 세 개와 또 매일매일 모을 수 있는 걸로 다 여느냐 아니면 펄을 사용하느냐가 나뉘기 때문에 잘 선택하시기 바랍니다. 자, 부동의 일 티어 유물 파편 십만 개 묶음. 십만 개 되면 일 티어냐? 열 개예요. 백만 개란 소리죠. 유물 파편 백만 개. 네, 값어치 그냥 압도적으로 일 등입니다. 그냥 무조건 십만 개 대비 백만 개 떴는데 사나워요 사냐 마냐 묻는 거는 그냥 자랑 어그로로 취급하겠습니다. 네, 딱 봐도 좋잖아요. 진짜 모릅니까? 이거 무조건 사기이기 때문에 무조건 사시면 되고요. 자, 미감정 문양 각인서 세 개가 있는데, 솔직히 이게 완전 초보들 입장에서는 유물에 받고 싶어가지고 살 수도 있는데 거의 유일 나올 거기 때문에 전 비춥니다. 네, 이거 해봤자 유일 나오니까 X. 이거는 쓰레기. 토벌 추천서는 이 등 만장이기 때문에 요 정도 살만합니다. 네, 펄 여유 되시는 분들은 뭐 이제 슈퍼핫딜이나 아니면은 핫딜 또는 그런 거 펄에서 최소 펄 이상 있으신 분들은 토벌 추천서 구매해도 괜찮습니다. 자, 초밥 열다섯 개. 초밥에 이런 이벤트 할 때 초밥에 돈 쓰는 거 뭐라고요? 네, 인생 망한다고 항상 말씀드리죠. 초밥은 쓰레기 패스. 자, 심연장신구 괴짝, 네, 삼 등인데요. 두 개인데 심연장신구 같은 경우는 사실 값어치가 많이 떨어지고 있어요. 요거는 제가 볼 때는 태고템 가시는 분들 중에 네, 그냥 펄 여유 되시는 분들이 구매한 삼 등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고, 신화장신구 상자 사십 개면 심연장신구 두 개 이상이죠. 하지만 교환권이 필요하고 종류가 내 맘대로 안 나오기 때문에 이제 아무 삼 등 같이 이렇게 뒀습니다. 요 태고장신구 가시는 분들 중에 펄 여유 되시는 분들만 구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두 개도 삼 등인데 한 개는 당연히 쓰레기겠죠. 자, 고대 석판도 삼 등에 뒀습니다. 요거는 좀 높으신 분들보다는 초반에 그 뉴비분들 중에 석판으로 하면 투력이 은근히 많이 올라요. 은근히 많이 오르니까 석판이 초반에 필요하신 분들 정도 구매해도 괜찮을 것 같다. 하지만 펄이 너무 없으신 분들은 패스하시면 될 것 같고요. 토템 상자 이 등으로 뒀는데 여기 이 등이 좀 의아하실 수 있는데 아직 육 토템 아니신 분들, 예, 칠 토템 도전하시는 분들은 쓰레기고, 육 토템 아니신 분들은 지를만해요. 막 오백 개로 육 충분히 뜰 수 있으니까 육 토템 아니신 분들은 요거 사가지고 질러보시는 것도 괜찮다. 네. 그리고 신화장신구 스물다섯 개 구덱이고요. 용맹의 증표 이천 개 너무 낮아요. 이게, 이게 일 티어인데 이 티어에 뭐 용맹 증표 이, 이 퍼즐 까다 보면 육백 개도 나오고 막 나와요. 그러니까 중간에 까다 보면 일 티어 보상만큼 나오기 때문에 용맹 증표 이천 개는 너무 얼마 안 됩니다. 그냥 별자리 수업한 도는 건데 구려요. 초반 뭐라고요? 사면은 인생 망한다고요. 근데 인생 더 적으니까 인생이 이제 완전 망하는 거고. 각성교본 상자, 아, 스킬렙 낮은 사야 되는 거 아니냐. 대사막 열심히 하신 필요 없습니다. 돌파복구가 이 등입니다. 네, 아무래도 과금해서 살 수, 과금해야만 얻을 수 있는 재화고, 네, 그리고 아마 무소과금 분들은 굉장히 좀 귀한 재화고, 과금하는 분들도 펄을 써서라도 얻을, 얻, 필요한 재화이기 때문에 이 등으로 뒀습니다. 딱 총, 총정리하자면은 유물 파편 다 사시면 되고요. 펄 좀 있으시면은 토벌이나 복구권 구매하시면 되고, 육토템 없으시면 토템 상자 구매하시면 되고, 그리고 그 이외에 펄이 좀 많이 남는다 하면 태고 가시는 분들은, 장신 가시는 분들은 심연 장신구 개짝 두 개짜리, 신화장신구 사십 개짜리, 그리고 석판 같은 경우는 초반에 네, 석판 지식 너무 낮아가지고 투력 좀 빨리 올리고 싶으신 분들, 펄 좀 과금 좀 하시는 초반 유저분들만 사면 되실 것 같습니다. X는 그냥 사지 마세요. 이렇게 퍼즐 일 티어 리뷰는 끝입니다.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